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스윙을 하다 보면 백스윙 때 팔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팔로스루 때 팔이 이렇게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동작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 팔꿈치를 모으려고 막 팔에 힘을 줘서 이렇게 팔꿈치를 모으게 되면은 어, 상체가 너무 경직돼서 스윙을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백스윙 때 오른손바닥은 오른쪽을 보고 왼손바닥은 왼쪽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팔꿈치를 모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어요. 사실 이 오른손바닥이 오른쪽을 보고 왼손바닥이 왼쪽을 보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또 잘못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느낌으로 해야 좋은지 좀 더 자세하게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백스윙 때 오른손 바닥이 오른쪽을 보는 느낌과 팔로스루 때 왼손 바닥이 왼쪽을 보는 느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이거는 대충 알고 대충대충 하면은 잘못된 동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백스윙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백스윙 때는 어떤 느낌으로 하셔야 되냐면, 어드레스를 하고서 이 스윙을 시작할 때 오른손 등을 꺾는 느낌으로 시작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손목을 꺾어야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꺾거나 막 어중간하게 이상하게 꺾으면 안 되세요. 여기서 오른손 등을 옆으로 깍 꺾어주는 느낌입니다. 힌지입니다. 힌지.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오른손 등을 딱 그대로 꺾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오른손 바닥이 약간 바닥을 보는 느낌이 됩니다. 이걸 또 막 너무 바닥을 보려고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딱 이 모양인 상태에서 그대로 꺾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막 이렇게 안쪽으로 꺾거나 이거를 막 이렇게 위쪽으로 꺾으면 안 되세요. 어드레스 한 손목 그대로 해서 그대로 딱 꺾어주는 겁니다. 이 팔이 떨어지는 라인이 그대로 꺾일 수 있게끔 이 방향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딱 꺾어주면 되세요. 그러면은 오른손 바닥이 약간 오른쪽을 보는 느낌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어깨 방향, 어깨 높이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막 손을 혹여라도 돌려서 막 이렇게 너무 완만하게 든다든지, 또는 이거를 그대로 막 팔을 막 겨드랑이 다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위로 든다든지 하시면 안 되세요. 그대로 팔이 나오는 라인 그대로 손목 꺾어주고 엄지손가락을 오른쪽 어깨로 넘겨주면 되세요. 그대로 꺾어주고 오른손 엄지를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그러면 이 하프 스윙 지점에서 오른손 바닥이 오른쪽을 보게 됩니다.
이 모양을 만들어 주고서 백스윙을 그대로 연장해서 넘겨주게 되면은 팔이 벌어지지 않아요. 자꾸 팔이 벌어지시는 분들은 당연히 스윙 순서, 백스윙 시작 순서 신경 쓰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각도와 방향대로 백스윙을 들게 되면 절대 팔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백스윙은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팔로스루 때 왼손바닥이 왼쪽을 볼 수 있는 느낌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봐주세요. 자, 팔로스루는 백스윙처럼 시작과 동시에 막 손등을 꺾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서에 맞게 클럽 헤드와 손과 팔이 먼저 선행을 해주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몸보다 팔과 손과 클럽이 앞쪽에 와 있습니다. 근데 순서가 잘못되게 되면은 몸이 선행을 하면서 이렇게 손이 안쪽으로 잡아당겨지게 되는데 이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몸이 선행을 해버리면은 모든 게 그냥 끝나, 끝나버립니다. 팔로스루 때는 몸의 움직임이 멈춰지고 클럽과 손과 팔 순서대로 움직여줘야 합니다. 만약에 자꾸 몸이 선행돼서 잡아당겨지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아예 회전을 하지 않고 몸통 회전을 하지 않고 팔로만 던져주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 잘 던져졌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그 다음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왼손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백스윙처럼, 백스윙 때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어깨로 간 것처럼 왼손 엄지손가락을 왼쪽 어깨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손등을 꺾어줘야 돼요. 이때 한 가지 더 동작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임팩트 이후기 때문에 이제는 고개가 이렇게 돌아도 헤드업이 아닙니다. 고개가 돌아주면서 동시에 recocking을 해줘야 돼요. 왼손 등을 왼쪽 엄지손가락이 왼쪽 어깨로 갈 수 있도록 꺾어줘야 돼요. 고개를 동시에 돌리면서요. 만약에 이때 고개를 끝까지 잡고 있게 된다고 하면은 어, 왼손 엄지손가락이 왼쪽 어깨를 향할 수 있도록 손등을 꺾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불편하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오른손을 또 쓰게 될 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여기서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가 줘야 샤프트가 완만하게 넘어가기가 좋습니다. 이러면 왼손 바닥이 왼쪽을 보면서 팔꿈치가 딱 모여질 수가 있어요. 이런 동작이 나와줘야 돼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팔로스루까지 나오고 여기서 고개를 같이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네, 왼손 엄지손가락이 왼쪽 어깨로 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피니쉬를 해주면 팔꿈치가 벌어지는 것이 아니고 모아지는 동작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팔로스루는 워낙 순식간에 지나가는 동작이다 보니까 이것을 스윙하면서 일일이 신경 쓰기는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오늘 내용을 참고로 연습하시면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 우선은 구분 동작으로 백스윙 올려서 팔로스루 때 몸보다 팔과 손과 클럽이 선행할 수 있는 팔로스루 위치까지 와준 다음에 여기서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동시에 왼 손등을 꺾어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준 후에 빈스윙 때 느낌을 조금씩 반영을 해보시고, 너무 고개를 잡고 있는 것보다 임팩트 이후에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주는 동작만으로도 왼손 바닥이 왼쪽을 보는 느낌을 만들어 줄 수 있고, 팔로스루 때 견고하게 몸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팔을 모아줄 수 있는 동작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본 후에 공을 치시면 팔이 벌어지는 동작을 줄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어, 팔꿈치를 모아주기 위한 이 손의 움직임, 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천천히 너무 급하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연습을 해보면서 동작을 잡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지만 항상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